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대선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아, 저는 국민의힘 후보로서 대선 승리를 위한 비전을 알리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단일화에 대한 일관된 의지도 분명하게 보여드렸고 지금 또 어, 단일화에 대해서 한결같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당이 대선 후보에 대한 지원을 계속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 기습적으로 전국위원회와 전당대회도 소집했습니다. 이것은 당 지도부가 정당한 대통령 후보인 저를 강제로 끌어내리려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씩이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당에서 이제 당의 대선 후보까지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은 경선은 왜 세 차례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지금부터 어, 이 경선 후보로서 하고 있는 어, 일정을 어, 지금 시점부터 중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올라가서 제가 남은 여러 가지 현안 문제에 대해서 깊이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
다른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예.
혹시 의총 오늘 참석하시나요?
아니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예, 받지.
필요한
아,
위원장님 오시고 그러시면 될 텐데.
여기는 또 오시죠. 비대위원장 오시죠.
예.
예.